아멘. 사람은 죽음을 목전에 두게 될 때, 더 이상 지상의 생에 여망이 없을 때 사실은 가장 진실하고 의미 있는 말을 남깁니다. 2009년 세상을 떠난 김수환 추기경은 마지막 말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고 노무현 대통령은 이렇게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누구든지 원망하지 마라. 운명이란 삶도 죽음도 자연의 한 조각에 불과하다. 뭐 좀 느낌이 오잖아요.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내가 금생에 저지른 허물은 생사를 넘어 참회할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로 답이식하지 말라. 내 이름으로 출판한 모든 출판물을 더 이상 출판하지 말라. 이 유언 때문에 지금도 출판사들은 애를 먹고 있습니다. 또 사회적 명사들이 미리 쓰는 유서, 생이 충분히 남았는데 미리 유서를 쓴 분들이 있어요. 엄상익 변호사, 아들아 딸아 소처럼 묵묵히 걸어가거라. 아침 편지로 유명한 고도원 씨, 내 영전에 장미꽃 한 송이 놓아달라. 소설가 신달자 씨, 내 사랑이 부족한 것을 용서하세요. 우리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마지막 마지막 생애를 다하시면서 일곱 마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오늘 다섯 번째 말씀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내가 목마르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신 연유를 본문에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28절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무엇을 응하게 하려 하사. 구약 성경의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내가 목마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시편 69편 21절을 말씀합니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신포도주가 시간이 지나면 식초로 바꿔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현장 아래에 신포도주를 가득 담은 그릇이 있었습니다. 그 시대 최고의 진통제가 신포도주였습니다. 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이 해면이 말하자면 스폰지예요. 스폰지를 우슬주가 갈대입니다. 기다란 갈대에 스폰지를 끼워서 포도주를 적셔서 예수님의 입에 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69편 21절에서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이 말씀이 성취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전생에 대해서 약 365가지 이상의 예언을 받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지난 5000년 인류 문명사에 수많은 영웅 호건들이 있었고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누구도 전생애를 예언받고 태어난 자가 없습니다. 혹시 어떤 인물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예언받고 태어난 자가 있을 수는 있으나 전생애를 예언받고 태어난 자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미가서 5장 2절에서 베들레헴 땅에서 태초의 상고에 존재하셨던 예수님께서 탄생한다 예언받았습니다. 오늘 목마르다 말씀하신 것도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다. 성경은 표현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성만찬합니다. 그때에 이 성만찬 현장에 배신자 유다가 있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배신자 유다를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시편 41편 9절에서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이미 유다의 배신을 예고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손과 발이 못 박히셨습니다. 시편 22편 16절에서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군병들이 예수님의 옷을 벗겼습니다. 그리고 제비 뽑아서 서로 나누어 가졌습니다. 시편 22편 18절에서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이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특별히 십자가에서 고난 당하신 그 현장의 모습을 생생하게 예언하였고 그 예언대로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실 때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첫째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구약성경 전편을 통해서 예언받고 탄생한 구세주시다, 메시아시다, 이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실 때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은 우리 인간과 똑같은 몸으로 이 땅에 오셨던 만큼 완전하신 인간이셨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일하게 역사 속에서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고 완전하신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만났을 때 나사로는 이미 죽은 지 사흘이 지났습니다. 이미 시신이 부패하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부패한 인생이 다시 생명을 얻은 자가 인류 역사에 존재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사로 가까이 가셨습니다. 나사야 나오라 외쳤을 때 죽은 시신이 생명을 얻고 살아 돌아왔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창조주의 권세를 가지셨기 때문에. 산중에 미친 거라사인이 있었습니다. 무덤과 무덤 사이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외치며 살았던 귀신 들린 자였습니다. 그에게 괴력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쇠사슬로 묶었습니다. 그런데 귀신의 힘을 덧입어서 그가 힘을 주었을 때 쇠사슬이 우지끈 끊어져 나갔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거라사인을 만났을 때 이 5,000마리의 귀신에 시달리는 영혼이 온전히 새로워졌습니다. 모든 귀신 들린 자가 귀신이 떠났습니다. 정신이 온전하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38년 된 중풍병자가 있었습니다. 38년 동안 자기 힘으로 몸을 뉘어본 적이 없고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영혼을 사랑하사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으라 명하셨을 때 그가 벌떡 일어나서 자리를 들고 걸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 배를 타고 가셨습니다. 넘실넘실 거대한 파도가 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파선의 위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때 주께서 바다를 향하여 잠잠하라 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연계의 왕자십니다. 자연계의 창조자십니다. 바람이 멈추었고 파도가 멈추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완전한 인간으로서 우리가 겪는 육신의 모든 고통을 한 몸으로 다 받으셨습니다. 수도 없이 채찍에 맞으실 때 인간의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온몸의 살점이 찢겨 나갔습니다. 극심한 고통을 온몸으로 견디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온몸에서 물과 피가 빠져나갈 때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극치에 타는 목마름을 경험하셨고 이 혼미한 정신 상태 가운데서 주께서 고백하십니다.
내가 목마르다. 그러니까 내가 목마르다는 고백 자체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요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완전한 인간으로서 인간이 겪는, 우리가 겪는, 이 땅에서 겪는 그 모든 정신적 고통, 육체적 고통, 인생의 극치의 슬픔, 그것이 무엇인가를 주께서 아셨고 체험하셨고 그리고 그 고통의 중심을 향해서 나아가셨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실 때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은 메시아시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예언자의 완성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실 때 그것을 무엇을 의미하는가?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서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의 실체를 아시는 주님이시다. 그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선언하실 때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예수님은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그분이 겪을 수 있는 고통의 극치, 격심한 고통에 타는 목마름을 온몸으로 체험하고 아파하고 고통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전신의 고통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전날 밤 성만찬 하실 때 자신을 배신하기로 결심한 유다를 향하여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전날 밤 성만찬 하실 때 예수님께서 빵을 나누고 포도주를 나누실 때에 12명의 제자 전체가 배신할 것을 아시며 성만찬을 진행하셨습니다. 이 배신의 고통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시기 다섯 번째 말씀하시기 바로 직전 네 번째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러니까 목마름 이전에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절규가 있었습니다. 이 절규의 절정 속에서 육체에 타는 목마름이 있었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영적 정신적 목마름의 고통이 우리 주님께 있었습니다. 그때 식초 같은 신포도주를 누군가 해면체에 적셔서 갈대에 엮어서 예수님 입에 넣어주었습니다. 예수님이 맛을 보셨습니다. 그런데 주께서 받지 아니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5장 22절에 보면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 이것도 진통제지요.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셨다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7장 33절에서 골고다 즉 해골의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이것도 역시 진통제였습니다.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지 아니하셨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온몸으로 맛만 보시고 신포도주의 진통제를 거부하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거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로 왜 거부하셨는가? 우리 주님께서 지신 이 십자가의 위치는 온 인류의 죄악을 한 몸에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는 자리였던 만큼 하나님이 경험하도록 내게 주신 모든 고통을 내가 직접 안고 가겠다라는 결정의 표현입니다. 이 땅의 모든 인생은 피할 수 있으면 모든 고통을 피해갑니다. 우리가 알고서 온몸으로 고통의 중심을 향해서 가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피할 수 있으면 피하세요. 그 나이가 들면 2년에 한 번씩 국가가 위내시경, 장내시경 하도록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의사가 꼭 물어요. 뭘 묻죠? 진통제를 맞겠습니까? 의사는 가급적 진통제를 맞게 해요. 수면 내시경 해야 되니까. 수면 내시경이 수면 자체가 이게 잠재우면서 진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고통이 어떤 고통일까 신기해서 그냥 받아본 적이 있는데 온몸이 저항하라는데 불가능하더라고. 이 목구멍 안으로 기계가 들어가는데 막 온몸이 저항을 하는 거예요. 이게 아무리 참아도 안 참아지고 의사가 포기해버리더라고요. 수면 때려내야 되지 방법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아는 분은 드디어 결혼을 했습니다. 임신을 했습니다. 산딸이 되었습니다. 의사가 건강해서 산모도 건강하고 아기도 건강해서 이제 자연분만 하게 되었나고 진통이 오면 오라고 해서 병원을 갔대요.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 이제 곧 아기가 나옵니다. 주사 한 방 맞으면 이 모든 통증이 다 사라지고 그저 누웠다 눈 뜨면 아기 출산 끝입니다. 통증 없습니다. 주사 한 대 놓겠습니다. 하는데 두 손을 흔들면서 절대로 놓지 마십시오.
저는 무통분만 주사를 절대로 맞지 않겠습니다. 저는 출산의 고통이 무엇인지 온몸으로 경험할 것입니다. 이건 누구의 선택이에요? 의사의 선택입니까? 남편의 선택입니까? 누구의 선택이에요? 산모 본인의 선택이지요. 꼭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 꼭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아, 이제 영원 얘기 안 하시겠다고? 그리고 온몸으로 출산의 고통을 다 체험하고 아기를 낳아서 건강하게 예쁜 아기를 키웠습니다. 마치 그와 같이 우리 예수님은 그와 비교할 수 없는 인생 최대의 고통을 온몸으로 받으면서 진통제를 거부하면서 내가 목마르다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진통을 거부한 것은 왜 그런가? 온 인류의 죄를 안고 죽어가는 심판의 차례인 만큼 내가 심판의 고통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겠다는 것입니다. 거부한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성만찬하시고 제자들에게 잔들을 다 나눠주시고 이 잔은 너희 죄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라 선언하시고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선포하시고 그 말씀을 실행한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나실인이었습니다. 구약시대에 부모님이 아기를 낳을 때 이 아기가 너무 소중한 만큼 내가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선언하면 나실인이 되거든요. 나실인이 되면 두 가지 평생 지킵니다. 첫째로 평생 동안 머리를 깎지 않습니다. 삭도를 대지 않습니다. 태어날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머리, 하나님께 충성해서 살기 위해서 평생 동안 죽을 때까지 이 머리 간직하겠습니다. 이것은 이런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라고 인도하신 이 사명, 죽을 때까지 사명 잊지 않고 이 사명 따라 충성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평생 동안 일체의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했습니다. 유대인에게는 이게 굉장히 중대한 문제입니다. 유대 지역에서 주산물이 포도거든요. 가을철이 되면 전국에서 포도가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니까 며칠 몇 주 이 싱싱한 포도를 직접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장기 보관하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포도즙 틀에서 이 포도를 으깨어가지고 가죽 부대에 넣어서 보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본당 건물 규모의 창고에다 가득가득 채워도 1년, 2년, 3년, 10년 이 포도주는 마실 수 있는 포도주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은 주식이 빵과 포도주였습니다. 이 포도주를 통해서 당분을 섭취하고 비타민을 섭취하고 미네랄을 섭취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들은 평생 동안 포도주를 접근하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목마르다 하실 때 진통제로서의 포도주를 거부하고 온몸으로 고통을 감내하면서 신음하듯 외치신 것입니다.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외칠 때 온몸에 물과 피가 쏟아져 내렸습니다. 이렇게 외칠 때 손과 발목에 힘이 다 빠졌습니다. 기진맥진하셨습니다. 비몽사몽간에 온몸의 고통을 감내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2주가 지나면 우리는 이제 고난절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노벨 문학상을 받은 펄벅 여사는 미국 출신의 중국 선교사 딸로 태어났습니다. 펄벅은 생전에 이 한국을 대단히 사랑한 여성이었습니다. 그가 유언 중에 이런 말을 남겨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나라는 미국이며 다음으로 사랑하는 나라는 한국이다. 그는 일제시대에 한국은 마땅히 지배받을 나라가 아니고 자치해야 될 나라라고 논설을 쓰기도 했습니다. 1920년대 그가 중국 난징대학에서 교수 사역을 할 때 유명한 독립투사였던 여운형, 엄항섭 기타 독립투사들의 자녀들을 직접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아예 1960년대 펄벅 여사는 약 10여 년간 한국에 들어와 살았습니다. 어느 날 농촌을 거니는데 한 농부가 소 달구지에 볏단을 싣고 그리고 자신도 지게에 볏단을 싣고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광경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펄벅 여사가 물어요. 여보시오, 볏단 절체를 달구지에 실으면 편하게 갈 수 있는데 왜 고생하십니까? 그때 농부가 이런 말을 남겨요. 오늘 우리 소가 일을 많이 해서 고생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짐을 나누어 지고 가는 것입니다.
펄벅 여사는 이는 내가 세상에서 본 가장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증언을 들으면서 온몸에 전율을 느꼈습니다. 또 한 번은 한 기자와 함께 시골집을 방문했는데 시골집 마당에 큰 감나무가 있었습니다. 감나무에 그 많은 감이 열렸는데 다 감을 따고 가운데 중앙에 있는 한 10개 정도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자한테 물은 것입니다. 아니, 감나무 감을 다 딸 것이지 왜 가운데 10개를 남겨놨을까요? 그때 기자가 말합니다. 저 남은 감은요, 겨울철 새들 먹으라고 남겨둔 까치밥입니다. 아, 그래요? 제가 한국에서 보고자 하는 것은 왕릉도 아니고 고족의 유산도 아니고 바로 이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런 글을 남겨요. 한국은 고상한 사람들이 사는 보석 같은 나라입니다. 또 듣고 싶지요? 한국이 어떤 나라고요? 한국은 고상한 사람들이 사는 보석 같은 나라입니다. 그리고 펄벅 여사는 1960년대 아예 한국에 들어와 살았습니다. 8명의 한국의 고아들, 혼혈아들을 입양해서 직접 키웠습니다. 아니, 부천 소사에 소사희망원이라는 고아원을 설립하고 한때 2천여 명까지 고아들을 돌보았습니다. 이들을 효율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펄벅 여사가 80여 권의 책을 썼는데 그 중에는 베스트셀러가 있고 데이지라는 작품은 전 세계의 중국에 엄청나게 팔렸던 작품 아니겠습니까? 그의 인세 수입 대부분을 펄벅 재단을 설립하고 기부함으로 소사희망원을 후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니, 그는 한국에 사는 동안 소사희망원에서 고아들을 직접 먹이고 직접 입히고 직접 재우고 직접 씻겨주는 힘든 일을 감당하기를 마다하지 아니한 것입니다. 펄벅 여사는 한국 땅에 살면서 예수님이 당하셨던 그 고난의 십자가를 직접 지고 헌신과 고통을 자처하며 작은 예수의 삶을 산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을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특별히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지나면서 이제 곧 고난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자취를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작은 예수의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한 영혼, 두 영혼, 세 영혼, 믿지 않는 영혼, 태신자를 직접 접대해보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작은 예수의 삶을 이 땅에서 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출근할 때 고통하는 여러분의 동료를 위해서, 감당할 수 없는 짐을 지고 살아가는 여러분의 동료와 이웃을 위해서 대신 짐을 져주는 삶을 살아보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나의 모든 죄를 안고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타는 목마름으로 목마르다 외쳤다면, 그렇다면 당신은 이 땅에서 이웃을 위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한 나라를 위해서 어떤 고난의 짐을 지고 가시겠습니까? 기도합니다. 영광의 주님, 주의 크신 은혜 앞에, 십자가의 은혜 앞에 우리가 섰습니다. 주님, 우리가 무조건 고난을 피하지 않겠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양 어깨를 향해서 맡겨주신 이 작은 고난의 짐을 감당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며, 이 땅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하기를 원하며, 주님의 심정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에게 본을 끼치셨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은혜 앞에 서서 그 자취를 따라가기를 구하오니 성령 하나님, 백성들에게 넘치는 은혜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